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리더 이주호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 콘텐츠 분야의 수출 실적이 공개됐는데요. 가장 수출액이 높았던 분야는 단연 게임이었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의 발표에 따르면 수출액이 약 사조 천십억 원에 달할 정도로 커진 것으로 보이는데, 그야말로 케이팝과 케이뷰티에 이어서 한국 게임의 한류가 이루어질 날도 머지않아 보입니다. 오늘 더 리더에서는 한국게임학회 회장이자 콘텐츠 미래융합포럼 의장이신 위정현 회장을 모셨습니다. 우리나라 게임 산업의 전망과 발전을 위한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스튜디오에는요, 한국게임학회 위정현 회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먼저 어, 지난 일월 이십육일에 한국게임학회 구대 회장으로, 구대 회장으로 취임하게 되셨는데, 먼저 한국게임학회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한국게임학회는 어, 이제 게임과 관련된 어, 게임 산업이나 어, 게임이라는 어떤 제품과 관련된 어, 전문가들이 모인 학회입니다. 음. 주로 이제 대학 어, 교수님들이 이제 중심이 되어서 한 오백여 분 정도 어, 회원으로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게임 뭐 프로그래밍, 뭐 그래픽, 뭐 쓰리디 디자인, 아트, 뭐 게임 뭐 경영학 관련된 뭐 비즈니스 이런 다양한 분야에 걸친 어떤 융복합적인 어떤 학문의 분야가 저희 이제 한국게임학회입니다.
음, 그러니까 게임을, 하나의 게임을 만들기 위한 모든 것들을 다룰 수 있는 학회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뭐 디자인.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이나 어, 빅데이터 이런 부분까지 다 포괄하는 아주 사 차 산업혁명에 꽂힌 어, 게임이라는 산업을 다루는 어, 굉장히 어, 중요한 학회입니다.
네네. 음, 음. 그러나 이제 게임을 만드는 것뿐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 이것이 산업이 되고 돈이 되기 위해서는 그것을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이런 것들까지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함께 짚으시나 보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게임에 대한 마케팅, 뭐 글로벌 퍼블리싱, 뭐 게임에 대한 기획 이런 부분까지 어, 연구하는 전문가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음. 하긴 그럴 것 같습니다. 게임을 잘 만들긴 했는데 그러면 이 게임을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런 것들까지도 함께 연, 어, 학회에서 또 다뤄주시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어, 이제 오는 일월 이십육일부터 회장을 맡으셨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 년간의 어, 그 임명 기간 동안 어떤 일을 좀 중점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신지 좀 큰 그림이 궁금한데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학회에서 이제 특히 이제 취임 이후에 어, 하려고 하는 정책들은 한 아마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크게 예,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 네, 네.
그래서 하나는 어, 대개 이제 정부 정책에 대한 것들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게임 산업이 어, 태어난 지 한 이십 년 정도 됐습니다만 어, 한국 정부가 이제 문화부 또는 정통부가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어, 정책들을 어, 펼쳐왔고 집행을 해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학회는 어, 제삼자적 관점에서, 학회는 이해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제삼자적 관점에서 어, 정부에 대한 정책을 냉정하게 평가하고 좋은 정책은 좀 잘했다, 그리고 조금 뭐 부족한 정책은 좀 못했다라는 어, 객관적인 전문가로서의 분석이 좀 필요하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두 번째는 어떤 게임 어떤 산업계에 대한 저희들이 좀 공헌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전문성을 발휘해서 하나는 이제 게임이 현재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기술적인 어려움들이나 아니면 뭐 글로벌, 말씀하셨던 글로벌 퍼블리싱이나 이런 데 있어서 어, 게임 업계에서 개별 회사에서 하지 못하는 그런 분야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특히 이제 게임이 이제 중소개발사 입장이 되면 어, 더더구나 어, 이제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해외 시장에 대한 그런 정보가 부족하다든지 이런 어떤 측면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 학회가 좀 기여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이제 게임에 대한 사회적 인식에 대한 개선입니다.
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게임에 대한 어떤 과몰입에 대한 이슈들이라든지 게임에 대한 저는 이제 중독 뭐 법 이런 게 있습니다만, 또는 뭐 셧다운 제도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만, 어, 게임이 과거에 어, 어떤 사회로부터 어, 게임이 가지고 있는 그 긍정적인 효과에 비해서 어, 조금 그 인식이 좀 부족한 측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 학회가 역시 이제 제삼자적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 산업계하고는 별개의 어떤 객관적인 어, 학회로서 어, 어떤 인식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기여들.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산업계가 그런 노력들이 부족하다면 저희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 촉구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사회적으로 어, 그런 인식들이 조금 이제 잘못된 바이어스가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저희들이 옳게 좀 어, 교정하는, 즉 지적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네. 음. 어, 게임이 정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엄청난 산업의 한 주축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사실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자제, 자제분들이 저 게임 할래요 라고 하면 사실 좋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다 네. 보니까 이제 대학에 있었던 게임 학과들도 뭐 이름을 바꾸거나 아니면 아예 사라져버리거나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실 게임 산업을 이끌 만한 그런 인재 육성 자체가 좀 힘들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어떠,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어, 저희 학회가 어, 그 가지고 있는 그런 고민들이 바로 이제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 저희들은 일차적으로 가장 먼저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게 전국에 있는 게임 학과나 게임 관련된 학과들을 모아서 어, 서로 이제 협의체를 구성하는 이런 어, 고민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그 조직체를 지금 만들려고 준비에 이미 착수해 있습니다.
네. 음. 그런 게 뭘까요, 그게?
어, 이제 이 가칭이 이제 전국 어, 게임 관련 학과 연합회, 또는 연석회의, 협의체 뭐 이런 이름으로 부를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래서
학과 하나하나가 제 역할을 하기 힘드니 전국에 모여있는 학과들을 모아서 함께 힘을 합쳐보자는, 네.
예, 함께 힘을 합치는 거죠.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하나가 커리큘럼을 예를 들면 분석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현재 이제 게임 학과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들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산업계에서 요구하는 인력과의 어떤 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음, 네네.
간극이. 그래서 그런 간극이 어디서 문제가 발생했는가에 대한 어떤 분석들, 이제 이게 커리큘럼에 대한 분석이죠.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정부가 인력 양성 정책을 많이 해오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이제 게임학과가 피부로 느낄 만한 그런 정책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네. 음.
그러면 그런 어떤 인력 양성에 대한 정책들을 어떻게 펼치는 게 좋을까 하는 정부와 협력 관계 이런 게 있고요.
네네. 음.
그리고 실제로 기업과의 관계에 있어서 특히 게임 회사들과 관계에 있어서 구체적으로 이제 그들이 원하는 인력이나 기술이 무엇인가 하는 즉 수요자 측면에서의 니즈에 대한 분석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네. 음. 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게임 산업이 어떻게 발전해야 될 것인가 그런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텐데요. 일단 우리나라의 게임 산업 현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가 게임 강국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듣는데 세계적으로 현재 우리나라의 게임 시장의 규모와 위상은 어떤지 좀 냉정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예. 현재 우리나라 이제 게임 시장 규모 자체로는 하나 십 조를 넘어서는 어, 명실공히 아마 세계적인 하나 세계 아마 이 위 또는 삼 위 정도의 규모에 어, 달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여전히 이제 우리나라 게임의 어떤 플랫폼별로 따져보면 이제 온라인 게임은 여전히 우리가 세계적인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아쉽게는 이제 모바일 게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경쟁력을 일 등을 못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그건 이제 이 온라인 게임에서 모바일 게임이라는 플랫폼 변화에 좀 기동력 있게 대응을 하지 못했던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음. 왜 그랬을까요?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 이 혁신 연구로 유명한 하버드 대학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클레이 클레 크리스텐센 교수가 했던 그 innovator dilemma라는 유명한 용어가 있는데요.
음. 네네.
온라인 게임에서 우리가 너무 강했기 때문에 자만했던 게 굉장히 컸고요.
음. 네네.
자만했다는 것은 정부하고 기업 둘 다 자만을 했었습니다.
네네. 음.
기업은 온라인 게임의 일 위라는 절대적인 경쟁력이 오래 지속될 거라고 자만을 했고요.
네.
정부는 온라인 게임이라는 그 경쟁력 자체가 내버려둬도 또는 심지어 규제로 들어가도 유지될 거라는 그런 자만을 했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 온라인 게임이라는 게 정체 상태에 들어갈 때 정부의 규제 정책이 집중적으로 나오기 시작했고요.
네.
그런 어떤 아쉬움들이 좀 있었고, 한국은 구체적으로는 기업들은 어, 아이폰이라는 그 스마트폰의 변화를 간과했었죠. 그래서 그런 정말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음. 정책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잠시 후에 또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어, 일본은 물론이고 북미와 유럽 시장 그리고 동남아시아 시장까지 해외 시장에서 우리나라 게임들이 참 좋은 반응들을 얻어가고 있는데 해외 시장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성과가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 게임의 어떤 점이 해외 유저들에게 그렇게 매력적인 걸까요?
어, 지금 얼마 전에 작년에 어, 한국에서 게임 중에 온라인 게임 중에 두 개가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배틀그라운드.
뭐였었죠? 네.
배틀그라운드는 이제 스팀이라는 어, 미국의 어, 온라인 게임 피씨 기반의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에서 일 위를 했었죠.
네. 음.
그리고 어, 이제 배틀로얄이라는 즉 생존 방식의 어, 슈팅 게임을 도입해서 그 기획이라든지 게임의 완성도 측면에서 어, 세계적으로 또 한번 어, 한국의 위상을 높였던 게임이고요.
네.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온라인 게임에서는 이제 검은 사막이나 이런 또 주요, 중요한 게임이 있었습니다.
아. 네.
어, 모바일 게임에서 보게 되면 그 리니지 계통의 게임들이 굉장히 작년에 강세를 보였는데, 예를 들면 리니지 M이라든지 리니지 레볼루션 같은 게임이 어, 세계 시장에 출시가 되어서 대단히 호평을 받았던 이런 게임들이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그래서 두 개의 어떤 모바일과 어떤 피씨 기반의 온라인 게임 두 개에서 결국에는 어, 세계의 어떤 게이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갈고 닦았던 어, 유저들의 그런 어떤 욕구, 니즈를 해석하고 그들에 맞추는 능력이 어, 결국에는 뛰어나다는 그 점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다시 인식이 좀 됐다는 겁니다.
음. 네네. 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특히 이제 엠엠오알피지 장르라고 부르는 역할 수행 게임이라고 부릅니다만 그쪽에 있어서는 여전히 한국의 경쟁력이 막강하다라는 것들을 그게 온라인 게임과 모바일 게임 양자에 있어서 강력하다는 것을 어, 입증해 준 게 작년의 한 해였습니다.
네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파이브지 통신 기반의 기술들이 수많은 기술들이 선보였습니다. 그동안에는 게임을 통해서 구현되지 못했던 것이 이제 파이브지 기술을 만나게 되면서 또 새롭게 구현 가능한 것들도 생기게 됐는데 파이브지와 만난 우리나라의 게임 산업은 미래가 어떨까요?
어, 파이브지라는 어떤 네트워크나 플랫폼의 어떤 변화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 실시간 연동성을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뿐만 아니라 어, 트래픽의 양 자체에 대한, 즉 파이브지가 되면 결국은 트래픽에 대한 부담에서 벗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 우리나라 그 게임이 가지고 있었던 어, 그래픽적인 수준이나 게임의 완성도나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플랫폼적인 여건이 좀 조성이 된다고 어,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음.
뿐만 아니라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경우에 결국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도 이제 브이알이라든지 결국에는 이제 자율주행 뭐 이런 어떤 요소들이 있습니다만, 실제 이제 브이알 같은 경우에 게임이라는 게 어, 다양한 산업적인 어떤 플랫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시뮬레이터에 에이알, 브이알이 쓰인다든지, 예를 들어 선박 조종이라든지 항공기 조종 이런 데에 뭐 브이알 같은 경우는 게임적 요소를 가지면서도 충분하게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뿐만 아니라 이제 자율주행이나 이런 어떤 자동차에서 변화라는 것은 차량 자체가 게임의 플랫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줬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화면 자체가 예를 들어서 앞 유리창이 게임의 화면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어, 네.
또는 에이아이나 브이알처럼 캐릭터가 자동차라는 공간에서 떠다닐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럴 경우에 이제 플레이어들은 어, 안경을 쓴 상태에서 자동차 안에서 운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게임을 즐기거나 또는 외부하고 게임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거나 이런 어떤 충분한 가능성들이 좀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게임을 사 차 산업혁명의 꽃이라고 이제 부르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지금 말씀하셨던 것은 사실 게임 산업 전반, 그러니까 글로벌 게임사가 됐든 우리나라 게임사가 됐든 전혀 상관없이 모든 게임사들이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 측면인 것 같은데, 혹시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쓸 수 있을 만한 혹은 접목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술들이 있을까요?
현재 우리나라 어떤 게임사들이 어, 주로 사용하는 기술은 응용 기술들입니다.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알렉사 같은 그런 어떤 어, 에이아이하고 음성인식을 결합한 이런 기술들도 아마 충분히 있을 수 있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빅데이터에 관련된 그런 기술들, 이런 것들도 어, 우리는 한국은 사실은 이제 게임 회사를 넘어서 전반적으로 원천 기술은 좀 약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원천 기술과 엔진단과 미들웨어가 약하기 때문에 어, 주로 이제 위에 그 어, 엔진과 미들웨어 위에 컨텐츠를 얻는 이런 방식의 경쟁력을 좀 확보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볼 때는 우리는 이제 그 기술이 국내냐 해외냐를 떠나가지고 어, 현재 이 상용화되어 있는 기술들은 게임에서 충분하게 흡수해서 쓸 수 있는 어, 그런 역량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 많은 기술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뭐 대형 게임사의 경우에는 자본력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런 기술들을 쉽사리 좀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중소게임사나 혹은 지금 막 시작하기 시작한 게임사들의 경우에는 하나의 게임이 만들어져서 매출이 발생하기 전까지는 자금력이 굉장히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그 이런 양극화가 좀 심화되는 것도 요즘 큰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예, 사실 지금 한국 게임의 생태계에서 양극화 이슈가 상당히 심각한 이슈이긴 합니다.
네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국내 뭐 한 어, 상위 뭐 네 개, 상위 다섯 개의 어, 큰 회사들이 차지하고 있는 어떤 매출 규모가 어, 한 육십 퍼센트, 오십 반 이상을 좀 넘어가고 있는 상태고, 어, 그러한 어떤 어, 독과점화, 그러니까 매출의 편중이라는 것들이 좀 아직은 해소될 조짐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제 큰 업체들이 잘하고 이런 것들은 또 굉장히 우리가 칭찬해주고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문제는 이제 중소개발사들이 그런 상황에 견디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 이게 좀 문제가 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럼요. 네.
그래서 하나는 전체적인 어떤 생태계를 복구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는 점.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정하게 현재 그 어떤 상위 업체들이 어, 개발사라든지 좀 어, 중소업체들을 좀 배려하는 그런 어떤 어, 전략들이 좀 필요합니다.
음. 네.
즉, 어, 큰 업체들이 생태계를 어, 복구해야 된다는, 즉 중소개발사 함께 가야지 결국엔 자신들의 생존도 가능하다는 이런 어떤 인식과 정책들이 좀 어, 필요한 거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경우는 이제 개발과 퍼블리싱에서 주로 큰 업체들이 퍼블리셔들이기 때문에 개발사들에 대해서 좀 일정하게 배려할 필요가 좀 있다는 것입니다.
네네.
음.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어떤 산업정책이나 정부 정책의 측면에서도 좀 필요합니다.
음. 네네.
지금 최근에 이제 정부가 공정거래라든지 어, 예를 들면 그 계약의 공정성 이런 걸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게임 업체들 같은 경우도 어, 상생이라는 어떤 측면에서 어, 접근할 필요가 좀 있겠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음. 뿐만 아니라 정부의 어떤 지원이라든지 뭐 이런 측면도 어, 중소개발사들에 대한, 예를 들면 아까 이야기가 나왔던 이제 에이아이 같은 어떤 인공지능에 대한 이슈들은 중소개발사 입장에서는 마음은 있지만 실제로 적용, 어, 기술을 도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네. 네.
왜냐하면 연구진도 없고 음. 실제로 에이아이라는 인공지능에 관련된 모듈이나 이런 걸 살 돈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어떤 플랫폼들을 정부가 좀 적극적으로 어, 제공을 해서 중소개발사들이 좀 자유롭게 새로운 기술들을 쓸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토대를 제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어쩌면 우리나라 게임 산업 발전의 장애물이 될 수도 있는 몇 가지 게임과 관련된 이슈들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어, 게임 산업에 대한 정부의 규제인데요. 셧다운제라고 하는 규제입니다. 청소년의 그 게임 중독을 막기 위한 어떤 보호장치가 필요하다는 그 요구의 목소리는 이해를 하면서도 이런 규제를 하게 될 경우 우리나라의 게임 산업 자체의 발전을 좀 저해할 수가 있는 것 같아서요. 이 규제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실제로는 얼마 전에 이제 정부에서 발표한, 문체부에서 발표한 용역에서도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셧다운제 같은 경우는 어, 효과가 없다고 결론이 났습니다.
음, 네.
그러면 실제로 청소년들을 보호하는데 효과가 없이 산업에 피해만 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규제 자체는 바로 철폐를 좀 해야 되는 것이죠.
네.
음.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도 어, 그 외에 뭐 다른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뭐 규제들이 있습니다만 어, 지금은 어, 그런 모든 규제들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정말 필요한가에 대해서 제로 베이스로 고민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에서도 이제 좀 입장이 바뀌어가고 있나요?
예, 정부에서도 입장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그 스피드가 좀 늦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고 빠르게 가기를 좀 원하고 있습니다.
네네. 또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이 더블유에이치오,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에서 게임 중독을 또 질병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한 것이 맞습니까, 지금?
인정하려고 지금 올해 오월 정도에 어, 그 지정하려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게임 중독을 청소년들로부터 보호한다는 측면은 괜찮겠지만 사실 그 마찬가지로 또 게임 산업을 발전을 위축시킬 수 있는 것 같아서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게임 중독 코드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네네.
그건 청소년들 자체에 대한, 즉 게임을 이용하는 청소년들을 보면 의외로 그들은 자기 조정력과 자기 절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들에 대한 저는 굉장히 중요한 그들의 의사결정과 그들에 대한 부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네.
단지 산업적 측면을 떠나서 단지 게임을 좋아하는 정말 게임 중독 코드가 들어오면 대략 예상되는 게 십오만 명 정도가 아마 중독자로 분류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정상적이고 어, 지극히 합리적인 청소년들을 중독자로 몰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체는 우리가 도입에 지극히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자, 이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게임학회장이신 위정현 회장께서는 이제 앞으로 한국게임학회와 그리고 콘텐츠 미래융합포럼의 의장도 또 맡게 되시거든요. 앞으로 우리나라의 게임 산업 발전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앞으로의 계획과 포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한국 게임이란 자체가 어, 한국 사회에서 처음으로 가지게 된 어, 혁신자로서 즉 일 등이 되었던 놀라운 산업입니다.
네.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다른 산업 같은 경우는 어, 후발자로서 즉 꼴찌에서 시작해서 일 등이 되었다면 우리나라 게임은 태어날 때부터 일 등이었던 산업이었고 이건 정말 전무후무한 산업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어, 게임 자체가 사 차 산업혁명에 대단히 중요한 꽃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우리가 또 한 번의 발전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전기를 맞이해서 즉 한국의 게임 산업이 한 단계 더 점프할 수 있는 계기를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하나는 학회를 통해서 또는 또 하나는 이제 컨텐츠 미래융합 포럼이라는 그 정책 어떤 제안기구 또는 토론기구를 통해 가지고 정부에 대한 측면, 즉 정부 정책에 대한 어떤 개선점들, 그리고 어, 산업계 측면들, 즉 산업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혹시 우리가 문제는 없었던가 하는 그런 측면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어떤 대, 어떤 시민사회, 즉 한국 사회 전반에서 우리가 이런 산업을 바라보는데 혹시 우리가 잘못된 점은 없었는가 하는 것들을 어, 집중적으로 우리가 어, 개선하고 방향을 어, 정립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어떤 활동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첨단 기술과 만나 더 밝은 미래를 그려가고 있는 우리나라의 게임 산업. 하지만 게임의 부정적인 인식으로 인한 강한 규제가 한국 게임 산업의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는 우려도 높은데요. 건전한 게임 문화를 조성하면서도 게임 산업을 미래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지혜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노력으로 우리나라 게임 산업이 세계 속에 그 힘을 널리 떨칠 수 있길 바라겠고요. 한국게임학회의 위정현 회장의 역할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한국게임학회 위정현 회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